예, 안녕하세요. 코푸입니다. 이번 시간엔 토치라이트 인피니트 괴담 시즌 냉기마령 아이리스 세팅 가져왔고요. 일단 딜은 보시다시피 5천억이 나오는 모습이고요. 빌드업이 완전히 끝나지는 않았고 더 올라갈 수는 있는데 일단 요 정도 단계에서 공략 한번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먼저 재능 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재능 쪽이 몇 가지 바뀐 것들이 있는데 일단은 쭉 보시면 되고, 이렇게 캡처하시면 되고, 이따 밑에 빌드 코드 올려드릴게요. 그거 보시면 됩니다. 자, 그 소집 동일한 무장 찍어줬고요. 연금술사에서 이런 식으로, 연금술사 이제 함정 옵션이 하나 있어요. 요거 있거든요. 요거는 찍으시는 거 아닙니다. 요거는 이제 마령표창 대회를 쓰는 만개 마령들이 쓰라고 만들어 놓은 건데, 저 마이너스 40% 저거 보면 못 쓰죠. 저거 찍는다고 4마리가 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고, 위에는 원천에 심연의 클로 찍어줬습니다. 어둠의 술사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찍어줬고요. 여기 저항은 부족하면 찍으시고, 나 저항이 잘 맞췄다 싶으면 필요한 거 찍으시면 돼요. 위에는 냉당, 그리고 개척자의 길 찍어줬습니다. 석판 보여드리고 갈게요. 석판에는 박학다식을 챙겨줬어요. 이 위에 이제 필요한 옵션들이 좀 붙어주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요 신에게 요거 신성일각을 3개를 썼는데 지금 몹이 좀 너무 많이 아프죠. 그리고 지금 세팅에선 방어도를 챙길 방법이 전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리 데미지 원수 데미지를 전환시켜주는 옵션을 이렇게 3개 사용을 했습니다. 나중에 들불 세팅까지 해서 가운데 이제 꼽아가지고 이거를 100%로 해서 물리 데미지 아예 받지 않게 그런 식으로 해줄 생각이에요. 자, 여기도 이런 거 해가지고 밑에 달아줬고요. 밑에 작업은 아직 안 됐어요. 자, 이런 식으로 베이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킬 보여드리고 갈게요. 스킬은 이런 식으로 썼는데 보시면 이 크리티컬 수치 증가가 있죠. 요게 정보창을 봤을 때 요 크리티컬이 100이 안 된다, 100이 안 되고 한 70 정도 된다 싶으면 써주셔야 되고, 애매하게 한 8, 90 된다 그러면은 빼고 다른 걸 써주시면 돼요. 소환체 데미지 증가라든지 원하는 거 써주시면 되고요. 가능하면 100을 꼭 맞춰주세요. 얘는 공속이 느리기 때문에 한 방 한 방 무조건 크리로 들어가는 게 되게 중요해요. 100을 맞춰주시고, 지금 DPS 되게 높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주술 집중이 딜은 가장 세요. 근데 범위 감소가 있어서 매핑에 조금 애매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게 이제 매핑할 때 딜은 충분한데 그냥 좀 빨리 돌고 싶다 이러시면 이걸 빼고 그냥 범위 증가 받고 도시면 돼요. 매핑할 때. 괴담할 땐 다시 또 swap을 해주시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혼불에서 이쪽 혼불에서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를 챙겼다면 이것도 빼고 다른 거 쓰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원소파동의 스탠바이. 이번에 원래 스탠바이가 율동이죠. 율동이 기본적으로 살 수가 없었는데 살 수 있어요. 이제 오늘 패치로 인해서 상점에서 구매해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 가장 좋은 건 4초짜리니까 4초짜리를 구매해서 끼셔도 됩니다. 필수는 아니고 돈 없을 땐 손으로 눌러야죠. 아니면 로지텍 마우스 매크로 쓰시거나 이렇게 하시면 되고, 흐릿한 종족 해줬고요. 여기도 이제 촉발제를 넣을 수가 있는데 이것저것 다 넣어봤는데 다 별로예요. 흐릿한 종족이 쿨이 짧고 지속시간도 짧은 스킬이에요, 얘가. 근데 촉발제는 기본적으로 한 4초 정도는 쿨 타임을 가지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속이 계속 이게 유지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수동으로 이제 사용을 해주는 쪽으로 결정을 했고요. 역시 생명의 자양분 써줬고요. 강제가동 써줬습니다. 여기다가 촉발제 보호막을 넣으셔도 돼요. 촉발제 보호막 옵션은 제가 가지고 있나 모르겠네요. 보호막을. 자신의 애실이 몇 퍼센트 이하가 됐을 때 발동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게 보통 한 85 정도 넘는 거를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거를 껴서 써주시면 됩니다. 이런 거 하나 빼면 되겠죠? 원하는 거 하나. 그리고 원소 증폭 써줬고요. 이렇게 4개 껴줬습니다. 처음에 점유가 안 될 때는 이런 거 하나 정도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3개 껴줬고요. 여기도 껴줬습니다. 에너지 장벽에 이제 봉인 전환을 해서 HP로 넘겨줬고요. 그리고 원소 저항이 있는데 요게 20%고 요게 뭐냐 이게 아니에요. 제가 잘못 얘기했네요. 이렇게 껴주시면 돼요. 제가 지난 시즌 30%를 생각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껴주시면 됩니다. 원소 저항 가능하면 정밀 원소 저항을 써주셔야 돼요. 이게 원소 저항이 기본적으로 이제 최대 저항밖에 안 붙어요. 그럼 거의 끼는 게 의미가 없단 말이죠, 처음에는. 근데 정밀이 되면은 원소 저항이 추가가 붙어서 저항 세팅이 편해져요. 그래서 이게 비싸죠, 지금 굉장히. 가능하면 정밀로 써주시면 좋고요. 혼불은 오라 12% 정도 하나는 챙겨줘야 돼요. 이거 하나 챙겨줘야 되고 레벨 달아줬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크리를 굉장히 높게 챙겨서 크리에 좀 여유가 있기 때문에 주술 제어를 챙겨줬어요. 여기다가. 이게 가장 셉니다. 크리티컬 수치가 100% 감소하는 대신 크리티컬이 이 주술 제어가 발동을 하고, 대신 크리티컬이 아닐 경우 데미지 55% 감소되는 건데, 저는 크리가 100%이기 때문에 주술 제어에 이제 딜 상승만 추가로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오라 효과 챙겨주시면 좋고요. 애실량도 늘어나고 그러니까. 히어로 유물 추억입니다. 유물 추억은 이번에 오라를 4개밖에 못 쓰게 되면서 마령을 오라카논을 내릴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위에 카드 넣으면 스킬을 쓰던 거 하나를 못 쓰죠. 그래서 눈부신 꽃을 여기다가 이제 빼서 유물로 발동을 시켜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요 옵션은 항상 들어가는 옵션이죠. 가장 좋은 옵션 102%까지 붙는데 가장 높은 거 꼭 네 번째 칸이 뚫려 있는 걸로 구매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두 개를 구매하시면 되고, 이게 1레벨인데 이게 8레벨까지인가 붙을 거예요. 8레벨에 이거 높으면 진짜 개비싸요. 그래서 아직도 못 사고 있고, 이 정도 구매해 주시면 돼요. 자, 생존을 위해서 혼란의 계시 하나 써줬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 시즌 냉마를 하기 힘든 가장 큰 이유죠. 냉기마령은 냉정한 당신에게가 필요한데 이번에 유물추억 드랍이 개편이 되면서 이게 진짜 안 나와요. 매물이 굉장히 없죠 지금. 그리고 중요한 건 요게 3초에서 4초예요. 4초짜리랑 3초짜리랑 딜이 거의 2배 이상의 차이가 나요. 4초는 지금 2000 몇백 개를 할 거고 3초는 7000개를 정도 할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 거의 뭐 9000개를 넘을 때 샀는데, 가능하면은 3초짜리로 사주시는 게 좋고, 그래도 난 빨리 시작을 하겠다 해도 4초짜리로 시작을 하셔도 괜찮아요. 저도 4초로 처음에 시작을 했었고 4초로 하다 3초로 넘어오시면 돼요. 꼭 네 번째 칸에 들어가야 됩니다. 얘는 각인 4 한정이에요. 그리고 허망한 작전 하나 들어가 줬고요. 성장의 미풍 이제 자동 발동되는 양분 최대 중첩 3으로 보시면 돼요. 2도 뭐 상관은 없어요. 딜은 낮아지겠지만 이렇게 찍어줬고요. 요거는 자, 아이템 설명입니다. 아이템은 트러블 메이커를 써줬어요. 이번에 아이리스가 두 가지 세팅이 있어요. 목걸이에 따라 다르거든요. 세팅이 냉마가 브로치를 쓰는 경우, 그리고 마상을 쓰는 경우요. 가격은 둘 다 비슷비슷해요. 이제 자극 마상이랑 이 교도관의 브로치 컬업이랑 비슷비슷한데 차이는 교도관의 브로치가 훨씬 세요. 훨씬 센데 대신 투구에 있는 트러블 메이커가 10폭이 있죠. 여기 10폭이 발동을 안 해요. 발동은 하는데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아요. 10폭의 데미지가.
그래도 트러블 메이커를 왜 쓰냐면은 요 옵션 때문에 쓰는 거예요. 제가 투구를 레어 투구, 대체품이 레어 투구랑 사악한 용 크라운이 있어요. 근데 세 개를 이제 비교를 해봤는데 컬러 옵션들 들고 이게 가장 딜이 세요. 그래서 이제 트러블 메이커를 사용해줬고요. 10폭은 발동이 안 되더라도 만약에 마상을 쓴다면은 이 10폭은 발동이 되죠. 저 같은 경우는 계획이 매핑을 둘 땐 마상을 해서 10폭을 써서 매핑을 편하게 하고, 괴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몹이 많지가 않죠. 그리고 보스 딜이 필요해요. 그럴 때 이제 교도관을 swap을 하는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할 계획이에요. 괴담에서는 교도관이 훨씬 좋고 매핑에선 마상이 훨씬 좋아요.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이제 요 수치 마령 스킬의 MP 봉에 최대한 요 정도까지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이게 낮을수록 좋아요. 증가하기 때문에. 이게 한 60 넘어가면은 봉인을 조금 더 챙겨줘야 돼요. 스킬 쓸 mana가 없어요. 때문에 이 정도까지 맞춰주시는 게 좋고, 요 수치가 가능하면 높으면 좋고, 요게 높을수록 이제 크리티컬, 기본 크리티컬이 올라가니까 크리티컬 세팅도 편하겠죠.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갑바입니다. 갑바 극과 극 절친, 이거는 필수죠. 이거는 대충 뭐 스킬 데미지 높은 거 1, 2, 3 몹이 이제 필요한 건데, 중요한 건데 애실 높으면 좋고요. 데미지 높으면 좋고 성장치도 높으면 좋습니다. 대신 주의하실 점은 요 마지막 옵션 절대 corrupt되면 안 돼요. corrupt된 거 사시면 아예 메커니즘이 발동을 안 해요. 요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 계셔요. 그리고 목걸이는 브로치입니다. 브로치에서 핵심은 요거예요. 요 옵션이 꼭 corrupt이 돼서 이렇게 옵션이 바뀌어 있어야지만 냉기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위에 패시브 스킬 레벨, 이것도 중요해요. 이것도 가장 높으면 좋고, 그리고 밑에 요 데미지까지 높아지면 좋아요. 이거 세 개가 다 이제 높은 경우는 굉장히 비싸요. 만결이 넘기 때문에 전 적당히 타협을 해서 쓰고 있고요. 높을수록 딜이 훨씬 세게 나오긴 하겠죠. 요것도 그렇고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장갑입니다. 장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는 0 티어 작을 별로 안 했어요. 장갑 신발 같은 경우 0 티어 작 이번 절대자가 굉장히 비싸죠. 비싸고 두 개씩 들어가요. 기본적으로 두 개씩 두 번, 0 티어 두 개니까 그래서 네 개가 들어가는데, 그렇게 해서 스킬 레벨 하나 애실 조금 올리느니 저는 일단 타협을 한 상태예요. 저항을 최대한 빡빡하게 챙겨주고 필요한 주술 스킬 레벨과 보호막을 달아줬고요. 원래 여기 보호막이 한 줄 더 들어가야 되죠. 예, 그런 거 맞는 거 구매하시면 되고, 신발 이제 이속에 저항 2개, 보호막 둘, 레벨 다 1 tier로 이렇게 맞춰준 모습입니다. 허리띠입니다. 겨울의 기원이고 여기서 주의할 점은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이 쿨 타임 회복 속도, 이게 추가기 때문에 증폭이란 말이죠. 이게 최대한 높은 걸 보셔야 되고, 요 추가 보유랑 요 밑에 요거 있죠. 이 밑에 숫자가 얘보다 크면 안 돼요. 위에 거가 크거나 같아야 돼요. 만약에 얘가 5회고 얘가 4회면은 쓸 수는 있어요. 노드에서 집 노드나 석판에서 집요한 축복 보유 하나를 챙기면은 돼요. 근데 그걸 이제 챙기는데 그거 들어가는 것도 다 그거잖아요. 포인트고 이러니까. 가능하면은 4짜리에다가 4보다 낮거나 같은 애 구매를 해주시면 좋고, 가능하면 컬업 옵션을 써주시는 게 좋은데 그건 아직 장만을 못했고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반지입니다. 반지 이제 3개는 이렇게 고정으로 들어가고요. 위에는 이게 베스트예요. 이렇게 3개가 들어가 주는 게 가장 베스트고, 밑에는 이제 저항 2개, 크리티컬 데미지가 들어가 줘야 돼요. 이건 이제 교도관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이스는 크리티컬 베이스를 써줬고, 가능하면 오로라 반지를 쓰시는 게 좋은데, 오로라 반지에 이번에 0tier 작업을 하려면 내구도가 200이 돼야 되잖아요. 오로라의 내구도 200짜리가 진짜 비싸요. 진짜 비싸고 거기다 작하다 날려먹으면 진짜 눈물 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정도로 타협을 해준 모습이고, 생존을 더 원한다면 오로라 베이스 하시면 돼요. 반대쪽도 해준 모습입니다. 무기입니다. 무기는 이제 현자의 지팡이 베이스고, 여기 크리티컬 수치 때문에 그래요. 중요한 옵션은 주술 스킬 레벨, 주술 데미지 추가, 그리고 쿨 타임, 이렇게 3개가 이제 필수로 들어가고, 크리 100을 맞추기 위해서 크리티컬 옵션 하나, 그리고 이제 자리가 이렇게 2개가 남는데, 여긴 관통이 들어가거나 HP 뭐 추가 데미지, 소환체 데미지 뭐 다 상관이 없어요. 원하는 거 넣으시면 되고, 밑에 자리도 크리티컬 데미지나 이중 데미지 뭐 이런 거 쓰시면 돼요. 원하는 거 이렇게 하시면 되고, 가능하면 쿨 타임은 0tier로, 얘가 가장 중요해요. 얘를 0tier로 봐주시고 나머지 이제 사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면은 일단 설명은 다 된 것 같은데, 이번 시즌이 냉마하기 되게 힘들죠. 템값이 너무나도 비싸고, 일단 냉정이 비싸서 못 넘어와요. 그래서 번개로 하기는, 번개로 보통 초반에 진행을 하는데, 번개로 하기엔 쉴드 몹, 오늘 쉴드 몹을 너프를 해주긴 했어요. 보호막 몹이 좀 적게 나오게. 그래도 보호막 몹이 너무 껄끄럽고, 괴담 시계탑 안에서도 보호막 몹이 꽤나 많이 나와서 되게 별로인 부분이 많단 말이죠. 그래서 화마로 진행을 많이 해요, 요즘. 화마로 이제 키우다가 이제 냉정한 당신에게 구해서 냉마로 넘어오는 그런 식으로 빌드업을 해주시면 좋고, 화마나 냉마나, 아예 번개나 화염이나 둘 다 세트템에 무기 정도만 맞춰도 7tier가 잘 돌아진단 말이죠.
그렇게 하다가 냉마로 넘어오시는 게 좋고, 보시면 스킬 막 지멋대로 돌고 있죠 지금 스탠바이 때문에. 예, 완전 자동화를 해놓은 모습이고, 또 설명드릴 게 없는 것 같죠? 지금 요정도 스펙이면은 8-4 괴담 잘 돌아지고요. 8-4 딥스도 되고 안 되는 거 없는 스펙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더 빌드업을 해서 8-4 이상의 괴담이 있죠. 그건 아직 입장권을 다 못 모아서 못 가봤는데 거기를 한번 더 가보고 안 되겠다 싶으면 빌드업을 더 하는 쪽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된다 싶으면 뭐 더 할 필요는 없고요. 네, 궁금하신 거 댓글 남겨주시고 빌드 코드는 밑에 올려드리거나 아니면 인기 빌드 가시면 있어요. 요거 이제 제 거거든요. 요거 보고 따라 하시면 되고, 요게 약간 최신화가 안 돼 있을 거예요 지금. 아마 거의 뭐 비슷하려나? 수치 조정 같은 게 요거 안 돼 있죠 지금. 근데 뭐 딱히 상관없으니까 이거 보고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